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감사하고 찬양하기 어려울 때마다 우리에게 감사와 찬양의 제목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말씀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속에 임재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이백삼 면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여덟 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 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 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우연은 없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할 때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핵심 주제는 하나님은 평범한 사람을 통해 역사하신다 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은 사도들과 제자들을 통해서 복음이 어떻게 전해지는지 또 교회가 어떻게 성장하는지를 보여주는 책입니다. 사도들과 제자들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예루살렘을 넘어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오늘 성경은 베드로가 팔레스타인의 서부 해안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사도들 중에 사도이면서 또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가 아니라 평범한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께로 돌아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제자는 애니아라는 사람입니다. 오늘 베드로는 룻다에 사는 성도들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룻다는 예루살렘에서 서쪽으로 약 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마을입니다. 땅이 비옥하고 상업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이방인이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전반부가 예루살렘에 사는 유대인들의 회심을 말해주고 있다면 후반부는 이방인의 회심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 이방인들이 많이 살았다는 것은 이곳에 아주 크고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인과 같습니다. 물론 베드로는 이방인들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요, 룻다에 간 것이 아닙니다. 룻다에는 그리스도인 공동체가 이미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그들을 만나려고 그것에 심방을 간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베드로는 애니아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는 팔 년 된 중풍병자였습니다. 성경은 수족이 약한 자, 마비된 자를 중풍병자라고 말합니다. 이 사로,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의사였죠. 그는 팔 년이나 된 중풍병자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떤 의사도 이 사람을 고쳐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베드로가 예수의 이름으로 이 팔 년 된 중풍병자를 고쳐준 것입니다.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이지요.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를 고칠 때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그가 이렇게 선포하자 그가 즉시 애니아가 일어났습니다. 어, 일어나서 자리를 정돈한다, 이런 말은요, 단순히 병고침을 받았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이제 정돈한다는 것은 새롭게 삶을 시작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애니아는 병고침을 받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이 애니아를 보고 주께로 돌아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께로 돌아왔다는 것은 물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성경은 베드로를 보고 어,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왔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애니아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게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주님께서 새로운 삶을 살게 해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라고, 어, 생각했고 그 삶으로 그 사실을 이웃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이웃들은 애니아의 삶의 변화를 보면서요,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을 하게 됩니다. 단순히 어, 병고침을, 물론 병고침 받은 것도 대단한 일이지만 병고침을 받은 후에 이 애니아가 얼마나 주님께 헌신하는 제자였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등장하는 제자는 욥바에 사는 다비다입니다. 이 사람은 욥바의 그리스도교 공동체에 속한 여제자였습니다. 욥바는 지중해를 바라보고 있는 항구 도시였습니다. 어, 구약시대 요나는 이제 니느웨로 떠날 때 이 욥바에서 출발을 하죠. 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이 항구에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습니다. 이 항구 도시에서 다비다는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욥바 딱 하면은 욥바는 이방인 선교의 전초 기지라는 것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다비다는 지금으로 말하면은 사회사업가입니다. 사회사업가, 사회복지하시는 분입니다. 성경은 그가 선행하는 일과 구제하는 일을 많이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그 선한 일에도 불구하고 병에 걸려서 죽게 되었고 베드로는 죽은 이 여인을 다시 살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은 베드로도 아니고 다비다도 아닙니다. 어, 이 제자들은 이름이 없습니다. 이름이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어, 성경은 이 제자들의 이름을 말해주지 않지만 이들은 놀랍게도 베드로가 죽은 다비다에게 어떤 일을 해줄 수 있을 것이라고, 여기서 어떤 일이라는 것은 다비다를 살려주는 거죠. 죽은 사람을 살릴 수 있다라고 믿고 룻다에 있는 베드로를 청합니다. 성경은 다비다가 병들어서 죽었고 이미 죽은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시체를 씻어 다락에 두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장례 풍습은 죽은 그날 바로 장례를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남자들이 시체를 메어가면 여자들은 향품을 바릅니다. 굴 같은 무덤에 시체를 넣어두는 것이 일 차 장례입니다. 그리고 일 년이 지나서 뼈를 수습하여서 뼈만 예, 가족묘에 두는 것이 이 차 장례입니다. 어, 이쪽은 이제 날씨가 더우니까요. 그런데 이 제자들은 다비다의 시체를 무덤으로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락에 두었습니다. 어, 금방 썩을 텐데 시체가. 그런데 이 사람들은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어, 룻다에 베드로가 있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빨리 두 사람을 보내어서 급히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룻다와 욥바가 아무리 가까운 거리라고 해도 십육 킬로미터 정도 거리입니다. 어, 룻다로 가서 베드로를 데리고 오는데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이 걸렸을 것입니다. 그때 당시에는 뭐 지금이야 자동차 타면은 금방이지만 그때는 어, 말 타거나 아니면 걸어가거나 그랬으니까요. 아무리 서늘한 다락이라고 해도 시체는 썩어질 것이었는데 이 제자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베드로를 데리고 다락으로 올라갑니다. 그곳에는 다비다를 애도하는 과부들이 있었습니다. 과부들은 베드로를 붙잡고 다비다가 자기들에게 만들어준 그 겉옷과 속옷을 보여줍니다. 예전에 겉옷과 속옷은 재산입니다. 어, 아주 큰, 어, 재산이었죠. 이 겉옷을 벗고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이 많은데요. 그것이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 베드로와 요한이나 다른 안드레가 배를, 배와 가족들을 두고, 어, 이렇게 예수님을 따랐던 것처럼 겉옷을 벗고, 어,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볼 때마다 아, 이 사람들이 자기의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 겉옷과 속옷이라는 것은, 어, 그 사람의 큰 재산을 말하는데요. 이 다비다가 이 여인들에게 속옷과 겉옷을 만들어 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물질을, 어, 그 여인들을 위하여서 사용했다. 그런 것입니다. 과부를 불쌍히 여기셨던 예수님처럼 다비다도 자신들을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었다고 울면서 말하게 됩니다. 괜히 이 제자들이 베드로를 불러온 것이 아닐 것입니다. 장례나 도와달라, 베드로님 오셔서 다비다 장례 치러주십시오. 이렇게 불러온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구체적으로 베드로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죽은 다비다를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살려주는 것이었습니다. 이 제자들은 베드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릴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들의 믿음에 놀랍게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실 베드로는 지금까지 병자는 많이 고쳤어요. 어, 그 예수님께서 이 회당장 야이로의 그 죽었던 딸을 살리셨을 때 그 자리에 있었는데 병자는 많이 고치지, 많이 고쳤지만 죽은 사람을 살린 적은 없거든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을 믿는 자는 자신이 한 일뿐만 아니라 더 큰 일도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그는 병자는 고쳤어도 예, 오래된 그, 그 팔 년 된 중풍병자라든지 앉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은 고쳤는데 죽은 사람은 어, 고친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 말씀이 지금 베드로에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예수께서 말씀하셨을 때 소녀가 다시 살아난 것처럼 달, 다비다굼 다비다야 일어나라. 베드로가 말했을 때 어, 다비다가 일어나 앉았습니다. 예수님과 다른 점이라면은 이제 예수님은 죽은 소녀의 손을 잡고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고 베드로는 이제 기도한 후에 어, 일어나라 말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생명과 죽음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니 그냥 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되는 거예요. 말씀으로 모든 것을 다 하시는 분이시잖아요. 말씀만 하옵소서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어, 근데 이 그 베드로는 그 예수님께 기도함으로써 예수님의 이름을 부름으로써 그분의 능력에 의지하여서 다비다를 살려주게 됩니다. 욥바의 성도들과 과부들은 다시 살아난 다비다를 보면서 기뻐했고 이 사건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제 베드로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머물면서 다음 사역을 준비했습니다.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우리가 은혜를 받는 것은요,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기쁨이 넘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하나님께서 위대한 설도, 서, 사도들의 설교, 이적, 이것을 통해서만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들을 통하여서도 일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믿으면서 그분의 능력을 믿고 기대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때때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려움을 허락하세요. 그리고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허락하십니다. 아, 그런데 이 어려움을 어, 해결해 주시는 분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에게 요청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면서 영광 받으시고 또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어려움이 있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그 믿음을 기쁘게 받으시고 또 그 믿음에 곧 놀랍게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여 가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판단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믿음이 없는 결정을 할 때가 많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기셔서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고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